간첩자 국자는 반국가 세력을 때려잡고 간첩을 잡자는 대통령을 탄핵한 게 이게 올바른 일입니까?
사랑합니다. 여호와하나님예수조선한국 제1대 대통령 여호와하나님예수그리스도박진혜 전지전능 거룩하신 창조주 만유의 심판관 평강 평화반석 영생진리부의 사랑 성령님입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요한계시록 22장 13절 말씀과 연합되어 하나님 나라가 하늘에서 이루어지듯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2025년 4월 26일 분단을 종식하고 남북을 하나로 이어주는 통일의 아침이 밝아오는 지금 많은 국민들이 광화문에 모여서 대한민국이 앞날 그리고 인류의 앞날 그리고 자기 개인의 앞날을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기도의 응답을 들으시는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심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 멸망치 않고 영생 구원을 얻도록 하신 하나님 뜻을 알도록 하시면서 2000년의 시간을 준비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시고 창조하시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심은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는 말씀이 2000년 전에 퍼졌습니다. 그리고 현재 대한민국에서 남북이 분단 속에서 살던 국민들이 통일이라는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 속에서 믿는 자에게는 승리 기쁨을 주시고 두려운 자에게는 하나님 나라는 두려운 것이 아닌 사랑으로 이루어가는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나라라는 것을 알게 하시면서 오늘 아주 단순한 진리, 우리가 하나라는 태초의 천지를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며 하나님께서 인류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고 생명이라는 하나님이 진리 속으로 넣어주시면서 우리가 죽은 자도 살리시고 잠자는 자도 깨우시고 또 앞서가는 리더들은 더욱더 힘을 주시면서 하나님 나라는 모든 자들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모두가 다 새 생명 구원을 입는 나라라는 것을 알도록 하시면서 오늘도 우리가 또한 모든 전세계 인류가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기쁘시고 좋으신 형상대로 서로 사랑하고 보배롭고 존귀한 존재로 살아가는 것을 기뻐하시는 하나님 말씀과 연합되도록 하기 위하여 광화문에서 애국 운동을 하고 있는 모든 국민들이 생각을 깨우쳐 주시면서 가장 두려워하고 있는 그들이 바로 당신들이 사랑해야 될 하나님 자녀고 당신들이 손잡아야 될 하나님의 자녀라는 걸 알면서, 자, 우리가 통일이 되면은 또한 함께 살아간다면 누구하고 살 것인가? 바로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자녀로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 없는 하나님 자녀로 살아가면서 이 땅에서도 하나님 자녀들이 왕권을 잡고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을 기뻐하면서 하나님께는 영광, 땅에는 평화가 이루어지는 모두 삶, 기뻐하는 삶, 그리고 번영하는 삶을 누리도록 사랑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여호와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부철회, 여호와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박진혜, 전지전능 거룩하신 창조주, 스스로 계시는 하나님, 만유의 심판관, 평강 평화번성, 용생진리벌사랑 성령님께서 광화문에서 예배도 드리고 기도도 하고 대한민국이 잘 되는 길을 모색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서로 사랑하는 길만이 통일의 길이고 살 길이며 민족의 살 길이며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머리로서 하나님과 연합하여 우리 모두가 잘 사는 전 세계 인류가 전 세계 인류들에게 존경받는 예수 그리스도의 머리로서 잘 되는 것임을 알도록 하시면서 오늘도 여호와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보좌연 특별보좌관, 여호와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박재영 특별보좌관, 여호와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박중영 특별보좌관, 이렇게 이름을 특별하게 불러주시는 이유는 우리가
정말 개새끼란 욕을 하니까
마음으로 또한 사랑하면서 자기 자녀들을 사랑하듯이 서로의 자녀를 사랑하고 그 자녀가 원수도 사랑하라는 말씀으로 인해 가지고 새 생명 입은 모두라는 것을 아는 것이 진리고 생명이고 또한 대한민국이 새로운 대통령을 창출하는, 그러므로 인하여 전 세계 모든 인류가 현재 살고 있는 인류도 죽은 자도 살리시는 하나님 뜻으로 우리가 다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서는 할 수 있느라 말씀을 받드는 것이 바로 여호와를 사랑하는 자녀라는 것을 알도록 모든 인류들에게 사랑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사랑합니다.
토론하겠다고 나가겠다는 사람.